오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에게는 능치 못하심이 없고 또한 그분이 하고자 하시면 누구도 그 일을 막을 자가 없는 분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의 보기에는 아무리 불가능해 보여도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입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때론 우리가 어떤 여러 가지 억울함이 억울한 일을 당하기도 하고 참 아픈 일들을 많이 겪기도 하고 하겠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일에 상관하시고 그분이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하게 믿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요. 기도는 전능자에게 하는 겁니다. 전능하지 않는 자는 기도를 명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세상에 어떤 누구도 기도를 말한 자가 없습니다. 자기가 다 메시아라고 하는 자들도 자기 앞에 기도하라고 말한 자가 없어요. 할 수가 없지요. 이건 전능자만이 가능합니다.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럼 준다 하시는 이 역사는 전능하신 자라야 가능하지 그렇지 않으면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그분이 들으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오늘도 우리가 내 기도를 지금 들으실 수 있는 분, 내가 말하면 그분이 들으신다는 사실, 우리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그 정도로 믿을 수 있어야 돼요. 지금 내 소리를, 내 고통을, 내 모든 아픔을 그분이 능히 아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소리를 들으셨다고 한다면 우리는 반드시 그분이 응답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확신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요한일서 오 장 십오 절 말씀 보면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그랬습니다. 이건 우리가 하나님 내, 내 기도를 반드시 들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는다는 이야기예요. 우리가 기도해놓고 하나님께 들을까 말까 이렇게 생각되어지는 기도는 이미 응답이 안 되는 것이죠. 우리는 반드시 그분이 내 기도를 들으신다는 거, 이 사실을 분명하게 확신해야 돼요. 그렇다고 한다면 그분은 반드시 그에게 구한 그것을 능히 우리에게 우리가 얻을 줄도 안다 그 말입니다. 그분이 들으셨다고 한다면 우리는 응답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그분은 우리 기도를 들으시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 보면 놀라운 사건이 벌어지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지금 베드로라고 하는 이 사도가 유월절 기간에 잡혀가지고 유월절 이 명절만 지나면 바로 끌어내서 죽이겠다고 작정하고 이 베드로를 잡아다 가뒀습니다. 그런데 이 감옥에 갇힌 이 베드로가 거기서 나오게 됐다는 이야기예요. 나와서 지금 이 마가의 어머니의 집에 대문을 지금 두드리고 있는 사건입니다. 바로 우리가 이 사건들을 바라보면서 지금 우리가 사람이 아무리 우리가 막으려고 해도 하나님께서 작정하시면, 하나님 하시겠다고 하시면 얼마든지 하나님은 해내신다는 이야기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 하나님의 역사인 것을 적어도 저와 여러분들이 믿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십삼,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보면 베드로가 대문을 두드리는데 로데라는 계집아이가 영접하러 나왔다가 베드로의 음성을 듣고서 얼마나 기쁘고 놀랐던지 문을 열어주기도 전에 뛰쳐 올라가서 지금 베드로가 나왔습니다. 베드로가 문 앞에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지금 말하는 모습이죠. 그래서 문을 열어줄 틈도 없이 베드로가 문 밖에 있습니다. 라고 외칩니다. 감히 이런 소리를 누가 믿을 수가 있겠는가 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들이 하는 기도는 베드로를 꺼내주세요, 베드로를 살려주세요 하는 기도가 결코 아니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적어도 여기서 모여서 기도하는 사람들은 그냥 어떤 교회 왔다 갔다 하는 정도가 아니라 이들은 전폭적으로 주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이 지금 베드로가 여기 도착했을 때도 기도하더라 그랬습니다. 그들이 모여서 지금까지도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기도가 만일 하나님 앞에서 정말 베드로가 살 것을, 반드시 돌아올 것을, 거기서 꺼내서 하나님 역사해 주실 것을 이들이 기도했다고 한다면 베드로가 왔다는 소리 앞에 그들이 네가 미쳤다 이런 소리는 하지 않겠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기도가 그냥 단순한 중보기도다 이렇게 갖다 붙일 문제가 아니고, 이들은 우리가 철저하게 하나님의 긍휼, 정말 사도들이 한 사람 두 사람 죽어간다 할지라도 우리는 여전히 믿음의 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 달라고 하는 정말 주의 긍휼을 구하는 이 기도의 모습이 이들의 기도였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베드로가 문 밖에 왔다는 사실을 아무도 믿어주지 않지요. 우리가 십오 절 말씀 보면 저희가 말하되 네가 미쳤다 그랬어요. 한번 우리가, 우리가 지금 그런 상황이라고 해도 어쩌면 이렇게 하지 않을까? 야, 그럴 리가 없다. 왜? 이미 베드로는 잡혀서 나오지 못한다는 사실은 이건 기정사실이에요. 그래서 베드로가 저절로 누가 어떤 힘 있는 자가 꺼내줘야 되는데 누가 힘 있습니까? 지금 철장으로 다 삼중 사중 문을 지켜서 다 깊은 감옥 속에 이 지하 감옥이에요. 그것을 갖다 집어넣고 가두어 있는데 누가 거기서 꺼낼 자가 있겠어요? 이건 헤롯 왕이 허락되지 않고서 나올 수가 없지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거기서 나온다는 사실은 기대할 수도 없습니다. 이건 반드시 죽을 수밖에 없는 자라는 사실을 이들이 알고 있기 때문에 네가 미쳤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면 잘못 보면 지금 하나님께서 믿지도 않는 이 기도를 응답해 주셨겠어요? 아, 베드로 제발 살려주세요. 이렇게 기도했으면 베드로라는 소리를 듣고 맨발로 뛰쳐나갔겠지요. 왜? 하나님이 우리 기도 들어주셨으니까. 근데 이들의 기도는 그게 아니었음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어요. 아무도 안 나가잖아요. 도리어 미쳤다 하잖아요. 어떻게 살 수 있느냐는 게, 그 감옥에서 어떻게 나올 수 있으며 그 헤롯이 그냥 방면에 주겠느냐는 겁니다. 도무지 있을 수 없는 사실이기 때문에 야, 네가 헛소리한다 그 말이에요. 네가 미쳤다 이렇게 합니다. 그런데 이 지금 노대는 다 강력하게 내가 분명히 봤다는 겁니다. 내가 봤다는 거예요. 봤다는데도 불구하고 네가 봤으면 베드로는 이미 사형을 당했고 그의 천사가 와서 지금 우리에게 문을 두드리고 있을 것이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했어요. 지금 그의 천사다 하는 말은 그는 죽었고 그 천사가 대신 우리에게 그 소식을 알려주려고 왔는가 보다 이렇게 여기는 겁니다. 이미 죽었을 것을 생각하는 거예요. 이들은 지금 무소식은 밖에 나가지도 못하지요. 또 어떤 일이 또 벌어질지 모르잖아요. 지금 이런 상황이 일어나는 이 모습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에게서 포기될 수밖에 없다고 해서 하나님도 포기할 수 있는 일이냐라고 하는 문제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분명한 신앙을 가져야 돼요. 우리는 때론 포기하고 우리는 때론 낙심하고 우리는 불가능하다고 주저앉아 버리고 하지만 하나님께도 그러겠느냐는 거예요. 내가 포기되어진 일이 하나님께도 포기될 수밖에 없는 일이냐는 겁니다. 내가 할 수 없고 불가능하다는 일이 하나님께도 불가능하겠느냐는 거예요. 오늘 이 사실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어요. 이들은 지금 베드로가 죽는 건 기정사실이기 때문에 그가 돌아온다는 건, 살아서 돌아온다는 사실은 전혀 생각지를 못합니다. 이미 포기됐어요. 지금 야고보도 죽었고 베드로도 죽었다 한다면 우리가 어떻게 신앙을 지켜갈 수 있을까? 오직 그것 때문에 이들은 모여 기도할 뿐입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나타났어요. 지금 밖에서 대문을 두들기는 소리가 계속해서 두드려지고 있어요. 우리가 이십육 절 말씀 보면 예수께서 저희를 보시며 가라사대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하지요. 사람으로 할 수 없어도 하나님은 하신다는 거예요. 그분은 인생이 아니세요. 그분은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되 이걸 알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보면 나는 인생이 아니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이라고 칭할 때는 그분은 사람이 아니란 이야기예요. 근데 우리 수준을 우리는 자꾸 생각하려고 그래요. 내 수준에서 내가 할 수 없으면 하나님도 할 수가 없고, 내가 포기되면 하나님도 포기돼 버리고, 이런 우리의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오늘날 대체로 많은 나타나는 믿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나는 인생이 아니다 라고 하시는 겁니다. 오늘 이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확신하면서 하나님은 우리와 다릅니다. 그분은 전능자라는 이야기예요. 우리가 아무리 할 수 없는 것 같아도 그분은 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에게는 아무리 방법이 없어도 그분에게는 그분의 방법이 있어요.
그게 오늘 저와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기를 원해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일들을 겪게 되는데 그런 일들을 만날 때마다 때로는 우리에게는 한이 맺혀서 우리가 한 생애를 살다 보면 한 맺힌 생애를 살다 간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런데 오늘날 믿음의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반드시 그분이 갚으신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지금 베드로가 잡혀가서 야곱도 죽은 게 무슨 죄가 있어 죽습니까? 지금 이 베드로도 잡혀갔는데 무슨 죄가 있어 잡혀갑니까? 단지 헤롯이 유대인들의 인기몰이입니다. 유대인들이 그저 환호하고 죽여라 하니까 그냥 잡아 죽여놓고 자기가 왕된, 왕된 그거 위시를, 그 권세, 권세, 권세를 가시하게 한 겁니다. 그 얼마나 억울합니까? 그런데 이것이 그냥 지나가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갚으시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현장을 지켜보고 계시다는 사실이에요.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분명한 믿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십육 절 말씀 보면 베드로가 문 두드리기를 그치지 아니하니 저희가 문을 열어 베드로를 보고 놀라는지라. 계속 두드리는 소리가 나니까 나가서 문을 열어보니까 진짜 베드로예요. 천사가 아니에요. 베드로가 왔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보았을 때에 이들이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오늘 이런 역사들이 우리 삶 속에도 능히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으십시다. 어느 날 우리가 한번 가만히 우리 자신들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도 하고 참 갈망도 하지만 우리 선에서 불가능하면 하나님도 불가능할 것처럼 생각하는 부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그래서 나중에는 기도할 힘이 없어져요. 왜? 내가 불가능하고 아무리 고민해봐도 도무지 길이 없다고 생각되면 하나님도 할 수 없을 것처럼 생각합니다. 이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기도할 수가 없어요. 왜? 소망이 없으니까 기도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오늘 지금 이 도무지 불가능한 베드로가 눈앞에 나타났어요. 지금 지하 감옥에서 나올 수 없는 그가 어떻게 나왔는지 아무도 알지 못하지요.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지 어떻게 벌어지는 것인지 그 새벽녘에 밤중에 왔다는 사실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어떻게 되어진 사실인가 하는 사실을 자세하게 그들에게 설명하지요. 그러면서 떠들지 말라고 조용하라고. 왜? 들키면 안 되잖아요. 지금 하나님께서 빼내주셨는데 그래서 조용하게 만들고 지금 실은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오늘 여기까지 나를 인도해 주셨다. 이 사실을 들었을 때 이들이 얼마나 감격하겠어요. 야, 정말 우리 하나님은 전능자시다. 우리 하나님은 반드시 살아계시다. 이런 사실들이 이들 속에 담겨진 믿음이 되어진 거예요.
도무지 불가능했던 것이 하나님께도 불가능한 것이 아니었구나. 우리가 포기할 수밖에 없었지만 하나님도 포기한 것은 아니었구나 하는 사실들이 이들 속에 담겨진 믿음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속에도 담겨지는 이런 믿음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이 믿음의 역사는 지금 하나님께서 이 사실을 야고보와 다른 사도들에게도 전해주라 하고선 이 베드로는 다른 곳으로 가지요. 왜 거기 머물러 있다면 또 거기 쫓아오겠잖아요. 찾으러 오겠잖아요. 왜 그곳이 모이는 곳이니까 반드시 베드로가 나갔다 하면 그곳이 있을 것이다. 찾으러 올 것이단 말이죠. 그래서 다른 곳으로 갔다 이렇게 칭하고 내가 반드시 살았다는 사실을 사도들에게도 전해주고 모든 사람에게 다 전해줘라 이렇게 말하는 것은 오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사실들을 이들에게 분명하게 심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 말씀을 참 묵상해 가면서 바로 그 두 마디입니다. 너희, 네가 포기한다고 하나님도 포기하겠느냐 하는 겁니다. 네가 할 수 없다고 하나님도 할 수 없겠느냐 하는 거예요. 바로 이, 이 사실이 오늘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더욱더 새 힘을 얻어서 마지막 죽기까지 그들의 믿음을 지켜 승리하는 자들이 될 수가 있었던 것이죠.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 속에도 이 하나님을 믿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십팔 절 말씀 보면 날이 새매 드디어 날이 밝았어요. 군사들은 베드로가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여 적지 않게 소동하더라. 여러분 지금 이 상황을 보세요. 얼마나 놀랬겠어요. 자신들은 여전히 지금 철문 앞에서 다 지키고 있고 그것도 세 삼중으로 되어 있는 그 문들마다 다 지키고 있고 문은 여전히 잠겨 있고 그런데 베드로가 없어져 버렸어요. 도대체 어디로 없어져 버렸느냐. 그를 바로 세웠던 쇠고랑은 다 풀려져 있고 옆에 군인들이 여전히 있었는데 어디로 뿅 사라져 버렸느냐는 거죠. 이걸 얼마나 황당하겠습니까? 때로는 한편으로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야, 이게, 이게 하나님이 계시는 역사인가 보다 라고 했을 때 얼마나 두렵겠어요. 지금 아무도 도무지 나갈 수 있는 틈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사라져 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정말 소동합니다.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합니다. 우리가 이 현장을 보았다고 한다면 얼마나 정말 혼비백산했겠어요. 이게 하나님의 역사였음을 오늘 우리가 봅니다. 그래서 반드시 헤롯이 명하여 찾으라고 합니다. 찾아내라. 반드시 찾아내라. 헤롯도 한편에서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지금 자칫 잘못하면 유대인들의 어떤 반응이 두려울 수도 있고 지금 이 감옥에 갇혔던 그 도무지 있을 수 없는 이 베드로가 사라져버렸다는 사실이 얼마나 때로는 두렵겠어요. 이건 분명히 하나님이 거기 개입해 오신다는 사실을 그가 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두려워서 이 지금 헤롯이 어떻게 하든지 찾아내라 하는 겁니다. 근데 아무리 찾아도 없어요. 없어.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객관적으로 생각해서 누가 문을 열어주고 내보냈다는 소리가 되겠습니까? 그 지키던 군병들이 몰래 풀어서 내줬다는 것밖에 더 되겠습니까? 그래야 합리화가 되는 것이죠. 다른 방법이 없잖아요. 다 철저하게 지키고 있었는데 그냥 사라져버렸다는 거예요. 누가 그 말을 믿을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헤롯이 그들에게 다 뒤집어 씌웁니다. 이들이 빼내 도망시켜버렸다는 겁니다. 그래야 다 이해하겠잖아요. 그래야 유대인들도 다 이해하겠잖아요. 그렇지 않고서는 나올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 모든 간수들, 그 지하는 지키고 있는 그 호위병들, 그들을 다 죽여라 했을 때 합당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오늘 세상에서 벌어지는 일들과 같은 거예요. 정작 죽을 놈은 헤롯이잖아. 그런데 그것이 모든 이 지키고 있던 파수하던 그 군병들에게 다 뒤집어 씌워서 그를 죽이라는 거예요. 그래야 자기는 살아남겠잖아요. 왜? 저놈들이 밤중에 풀어서 내보냈다. 이렇게 해야만이 가능합니다. 다른 걸로 설명이 안 되잖아요. 갑자기 지키고 있는데 사라져버렸다. 누가 그 말을 믿느냐는 거예요. 그 역사의 기록은 그때 죽었던 사람이 열여섯 명이래요. 열여섯 명의 군인들이 다 죽었어요. 그리고 자신은 아무렇지 않은 것처럼. 이것이 헤롯의 모습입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을 세상이 두려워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고 큰소리 치지만 하나님의 개입하심이 드러나치면 세상은 두려워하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이 개입하시길 우리는 갈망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 말씀드렸지만 이 사도들도 저희의 위협함을 하감하옵시고 이 현장을 보세요 라고 하는 거지요. 그 현장을 목격하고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이에요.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분명한 믿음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 말씀 보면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느냐? 하나님이 위하신다는 사실 앞에 헤롯도 무서웠던 겁니다. 그래서 헤롯이 도망치지요. 거기에 당당하게 서 있을 수가 없어요. 만약에 베드로가 나타나가지고 그게 아니다, 거짓이다, 저거 헤롯이 죄 없는 군인들을 다 잡아 죽였다라고 말한다면 자기가 위태롭게 되잖아요. 그래서 유대에 머물 수가 없어서 가이사랴로 도망치는 거예요. 오늘날도 죄 없는 자가 죽, 죽임을 당하고 죄진 자는 멀쩡하게 살아있는 이 모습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죄 없이 정말 대신 죽어가는 겁니다. 대신. 왜? 내가 합당하기 위해서, 내가 합리화되기 위해서, 내가 옳다고 인정되기 위해서 엉뚱한 사람들을 다 죽인다는 거예요. 이게 세상에서 벌어지는 모습이에요.
이 헤롯이 지금 그와 같은 모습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유대를 떠나서 가이사랴로 도망갔다라고 십이 장 십구 절에 말씀하지요. 엉뚱한 사람에게 죄를 뒤집어 씌워 죽이는 역사들이 나타납니다. 더더군다나 믿음의 역사를 통해서 엉뚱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수없이 순교를 당했던 역사가 바로 이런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도 우리가 바라보면 정말 헤롯이, 예수님 당시 헤롯은 바로 이제 지금 여기에 헤롯의 조부입니다. 할아버지입니다. 지금 그 할아버지였던 이 헤롯이 역시 똑같은 짓을 하잖아요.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는데 예수님을 잡아 죽일 수가 없어서 예수님 온데간데 없어졌어요. 그래서 엉뚱한 두 살배기 아이들 다 죽여버리고 말잖아요. 그렇게 한 자들이 정상으로 사는 자가 없어요. 정말 자기 아들들까지도 다 죽이는, 자기 자식들을 자기가 죽였어. 다. 어떻게 보면 정신병자지요. 자기 그 왕의 권력이 뭐라고 자기 자식들까지 죽이겠습니까? 얼마나 비열하게 살아가는 모습입니까? 그래서 그 인생이 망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역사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네로 황제도 로마 시대 보지 않습니까? 자기가 신이라고 하잖아요. 내가 신이라는 거야. 하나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얼마나 기독교인들을 박해했습니까? 자기가 불질러 놓고 기독교인들이 불질렀다고 다 죽이잖아요. 이것이 오늘 이 시대의 모습이에요. 세상은 점점점 그렇게 흘러갈 거예요. 모든 것은 기독교인들이다 하면은 합당하게 되어지는, 합리화되어지는 이런 모습들로 세상은 치달려갈 것입니다. 가면 갈수록 그렇게 되어져 갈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의 마지막 때의 징조들을 봐도 그렇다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또한 여기서도 오늘 지금 똑같은 상황이잖아요. 베드로가 사라졌는데 그걸 자기가 살기 위해서 군인들에게 다 뒤집어 씌워서 열여섯 명이나 죽여버린다는 이야기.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의 정말 믿음을 지켜 살아가는 이 삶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것인가 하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지금 이 헤롯이 도망쳐 갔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도망칠 수가 없었음을 볼 수가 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분명히 알 것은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전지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믿어야 돼요. 하나님이 할 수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어느 선까지는 허용하시는 겁니다. 왜 허용하시느냐? 그를 멸하려고 허용하셔요. 하나님께서 멸하시는 방법은 죄가 가득 찰 때 그가 멸할 만한 죄가 차기까지 하나님께서 허용하십니다. 그래서 그 죄가 차면 여지없이 그분은 멸하십니다. 용납하지를 않지요. 이게 하나님의 역사의 방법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헤롯도 마찬가지로 가이사랴에 도망가가지고 또다시 왕노릇을 합니다. 또다시 신이 되기까지 아주 자신을 높입니다.
이런 모습들이 벌어집니다. 마지막 자기가 신될 때에 하나님은 그를 멸하시는 것이죠. 바로 이런 모습들, 세상이 자기밖에 없다고 생각되는 거, 자기가 왕이라고 생각되는 거, 그 순간에 그는 멸해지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역사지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헤롯도 지금 이 가이사랴에 내려갔는데 두로와 시돈 사람들이 와가지고 자꾸만 그에게 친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헤롯 사람, 헤롯은 두로와 시돈 사람들 아주 싫어해요. 왜? 저들이 바른 말을 자꾸 하니까 싫어합니다. 아주 싫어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들의 왕국에 양식을 사가기 때문에 그들을 무시할 수가 없어요. 팔아먹어야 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그냥 수용하는데, 지금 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이 블라스도에 가가지고 친한, 블라스도는 예수, 이 지금 헤롯 왕의 침실을 담당하는 자예요. 그래서 헤롯, 이 블라스도에게 부탁을 해가지고 헤롯에게 좀 잘 말해줘서 우리를 좀 미워하지 말고 좀 친하게 지내자, 이렇게 지금 할 정도로 그런 상황이 되어지는 모습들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두로와 시돈까지도 헤롯 앞에 굽실굽실 할 수밖에 없는 이런 모습들을 지금 나타내주고 있죠. 더더군다나 지금 모든 백성들을 다 모아서 연설하게 되어지는 순간이 그에게 다가오지요. 그때의 사람들은 이건 인간의 소리가 아니고 사람의 소리가 아니고 신의 소리다라고 외쳐댑니다. 사람들도요, 참 이렇게 도를 넘는 짓을 하게 되면 망하게 돼 있어요. 지금 사람을 향해서 신의 소리다 이렇게 되면 망하는 거죠. 오늘날 이단들의 역사도 자기가 신이라고 하니 그 망하는 길로 가는 거예요. 지금 이 헤롯을 향해서 지금 신이다, 이건 사람의 소리가 아니다 라고 말하잖아요. 그때 헤롯은 얼마나 기분이 좋았겠어요? 이십삼 절 보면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아니하는 고로, 그래 맞다, 내가 신이다, 네로 네로처럼 네로다가 신이다 했잖아요. 지금 헤롯도 그곳에 가가지고 내가 신이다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여러분, 영광은 하나님만이 받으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분 앞에 영광을 돌릴 자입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여기서 이 헤롯이 자신이 신이 되어지기까지 그가 멸망의 길로 지금 가는 거예요. 이제 이후로 더 이상 이에게 하나님께서 용납할 수가 없죠. 그건 마지막까지 온 거예요. 이제 그는 죽는 일밖에 없어요. 하나님께서 그를 그냥 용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보면 충이 먹어서 죽었다 그랬어요. 그를 병으로 쳐서 죽였다. 그런데 이 충이 먹어 죽은 병은요, 사람의 몸이 썩는 거예요. 그래서 그곳에 이 구더기처럼 벌레가 생겨서 점점점 몸을 썩게 만들어 죽이는 병입니다. 그래서 충이 먹어서 죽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용납하지 않습니다. 어느 시대고 간에 다 그렇게 되었어요. 그 네로도 암살당했지요.
어떤 누구도 신이 되면 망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다윗을 보세요. 그는 항상 왕이지만 그에게 진정한 주가 계세요. 끊임없이 하나님을 향해서 주님을 향해 바라보잖아요. 그게 진정한 왕이에요. 여러분, 세상의 권력이 뒤집어지면 사람, 사람 잡아먹는 귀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멜렉은 살렘 왕이지만 몰록은 귀신, 사람 잡아먹는 귀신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권력이라고 하는 것이 뒤집어지면 사람을 죽이는 거예요. 지금 죽이잖아요. 자기가 살기 위해서. 이건 멜렉이 아니라 몰록이 된 거예요. 이게 세상의 오늘날 권력입니다. 권세입니다. 자기 마음대로 휘둘러도 감히 누가 나에게 뭘 할 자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되면 머지않아 그는 망한다는 사실이에요. 이게 오늘 지금 헤롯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보세요. 지금 헤롯이 충이 먹어 죽었을 때에 많은 사람들 속에 얼마만큼 많은 생각들이 오가겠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큰 믿음의 확신을 갖겠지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뭐 멸하신다는 사실. 그러나 믿지 않는 사람들, 유대인들 가운데서는 상당히 두려움이 되겠지요. 정말 그 야고보를 잡아 죽이더니 베드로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려 나가버렸고, 그리고서 헤롯은 충이 먹어 죽은 사건을 보면서 하나님이 계심을 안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정말 메시아인 것을 그들이 느끼지 않았겠나는 겁니다. 바로 이런 역사들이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고 있는 모습인 것을 분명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우리가 이 세대를 살아가면서 정말 우리 신앙 때문에 우리가 때론 어려움을 당하고 신앙 때문에 어떤 아픔을 당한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를 치를 칠 것입니다. 그게 오늘 저와 여러분이 바라보는 모습들입니다. 이 세상이 여러 가지로 참 꿍꿍이를 가지고 사물 예수 믿는 사람들, 오늘날 교회를 파괴시키고자 하는 그런 음료를, 음, 음모를 꾸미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반드시 칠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역사예요. 이 세상 마지막도 순교자들의 그 원한 때문에 하나님 멸하신다잖아요. 그 순교자들의 그 엄청난 기도, 끊임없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기도하며 살아갔던 그 모습이 전부 하나님의 근대집에 담겨져서 마침내 쏟아 부을 때에 진노의 잔이 된다 하잖아요. 바로 이게 하나님의 역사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우리, 우리가 살아가는 이 속에서 우리가 분명하게 확신할 것은 우리 하나님은 반드시 전능하신 분이라는 사실. 오늘 그분이 우리 현장을 반드시 지켜보시고 오늘 우리의 모든 것을 갚으시는 분이시라는 것.
오늘 저와 여러분 이 사실을 분명하게 믿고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전폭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오늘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불가능한 일을 만나고 여러 가지 자포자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놓여도 하나님께도 그렇겠느냐는 사실이에요. 이 사실이 우리 속에 분명히 담겨진 믿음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포기할 수밖에 없어도 하나님은 또 포기하겠느냐는 거예요. 오늘 여기에 우리의 믿음의 소망을 가지고 참으로 이 시대 속에서 정말 믿음의 승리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교회를 참으로 핍박하는 자들이 결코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반드시 멸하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역사의 방법인 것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확신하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천국에 이르기까지 이 세대 속에서 우리 하나님을 전폭적으로 신뢰함 속에 귀한 믿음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